KCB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필구 신부입니다. 우리 가톨릭 방송 이천이십오 년 아주 새롭게 단장하면서 또 새로운 정규 프로그램 마련해 봤습니다. 우리는 가톨릭 청년입니다 라는 컨텐츠인데, 어, 제가 사제가 되고 이렇게 본당에서 사목을 하다 보니까 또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죠. 우리 다양한 연령층의 교우들과 또 생활도 하고 신앙생활 또 나눔도 하는데, 그 중에서 또 특별한 그 연령층의 청년이라는 우리 젊은 형제 자매들과도 많이 이렇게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청년일 때, 저도 물론 본당에서 청년으로서 활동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뭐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가는데, 그때의 청년들의 그런 상황하고 지금의 청년들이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그런 상황을 비교해 봤을 때 좀 많이 다르더라라는 걸 제가 알 수가 있었어요. 물론 좋은 쪽으로 달라졌다면 뭐 한없이 더 어, 좋겠지만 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아, 지금 이 현대사회를 살면서 수많은 이런, 어, 혼돈도 있고 또 본당에서 사정도 그때와는 정말 많이 어, 다릅니다. 물론 교회에서는 우리 청년들이 주체적으로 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많이 독려도 하고 많은 이런 기회도 마련하고 그렇지만, 어, 또 현실은 또 그렇지가 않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본당을 찾아다니면서 어, 그래도 열심히 또 꿋꿋하게 활동하고 있는 청년들을 만나서 이야기도 들어보고, 또 교회로서 아니면 본당으로서 우리가 그 청년들을 어, 도와줄 수 있는, 아니면 격려할 수 있는, 또 어떤, 어, 어떤 마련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어, 그런 것들은 무엇인지 한번 우리가 시노드 정신을 되살려서 한번 들어보기 위해서, 어, 올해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어, 청년들과 만남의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자, 오늘은 퀸즈 성당에 와 있습니다. 퀸즈 성당 성 바오로 정하상 성당인데, 우리가 성가대도 만나봤던 그런 기억이 있죠. 여기서 또 활동하고 있는 청년들이 많은데, 어, 그 중에 한 명을 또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하지만 그 전에 우리가 한 가지 조금 짚고 가야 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과연 청년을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 나이대도 조금 애매할 수 있고, 또 혼인 유무에 따라서 그 청년을 규정하는 어떤 것이 달라질 수 있는가? 제가 청년일 때도 이런 질문들은 끊임없이 해왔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청년을 정의할 수 있을 것인가. 제가 이천십구 년 파나마의 청년대회, 세계 청년대회에 참가한 적이 있어요. 그때 전 이미 본당 사목을 하고 있었고 우리 브루클린 교구 그리고 또 이웃 교구들의 청년들을 모아서 참가를 했었는데, 그때 영어로 진행되는 그 강의에도 우리가 참여를 했었고, 또 한 번 정도는 한국어로 진행되는, 그러니까 한국에서 오는 그런 청년들 각 교구에서 어떤 프로그램들을 또 가져와서 여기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경험을 해보면 좋겠다라고 해서 우리 청년들을 데리고 또 한국어 그 강의에도 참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마침 각 주교님들이 앞에 계시고 청년들의 질문을 받으면서 또 대답도 해주셨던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청년들이 주교님들을 직접 만나서 질문도 하고 바로 대답을 듣는 기회가 흔치는 않죠. 그 중에 뭐 여러 질문들이 있었지만 흥미로운 아, 한 가지가, 주교님, 청년을 어떻게 규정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어요. 나이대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로 어 뭐 좀 잘라야 하는지, 아니면 결혼했다고 청년이 안 되는 뭐 그런 것도 규정에 들어갑니까? 그런 질문이었어요. 좀 흥미로울 수 있죠. 어, 제가 기억하기로 유엔에서 정의하는 청년은 만 육십오 세까지라고 합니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지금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교-, 고령화가 되고 또 그만큼 청년의 나이대도 좀 높게 잡아줘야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렇다면 교회에서 정의하는 청년은 어디까지입니까? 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이십 대 초반에 내가 결혼을 했어요. 그러면, 어, 청년 활동 못하는 것인가? 애가 있으면 또 어떻게 해야 되고, 또 조금 뭐 많이 가는 걸 수도 있지만 만약에, 어, 뭐 미혼모다, 뭐 그런 경우에 청년의 활동하는데 어떤 제약이, 어, 생기는 겁니까? 라고 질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청년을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 그때 서울대교구 교구장님 정주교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물론, 어, 청년이라는 그 어떤 규정에 대해서는 논의된 바가 있고, 주교님들끼리도 아, 한국 천주교의 그 주교님들 그 모임에서, 그리고 거기서 말씀을 나눴던 것이 각 교구마다 사정이 다를 수 있다, 혹은 또 본당마다도 그런 사정은 다를 수 있다라고, 어, 인지를 하고 계십니다. 뭐 그거 당연한 거예요. 어, 하지만 또 정주교님께서 서울대교구에서는, 어, 만 삼십구 세로 저희는 규정을 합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결혼 유무 관계없이 만 삼십구 세까지. 그때 제가 너무 기뻤어요. 왜냐? 제가 그때 만 삼십구 세가 안 됐었거든. 그래서 어, 나도 청년이구나 라고 또 좋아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어, 여기서 중요 포인트는 그 상황에 따라서 나라별로 또 교구별로 본당마다도 조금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어, 사목자가 그거는 알아서 조금, 어, 융통성 있게 어, 정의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삼십구 세인데 나 어제까지 청년이고 오늘 청년이 아니야, 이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어, 유도리 있게 그것은 이렇게 유연성 있게 어, 정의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청년이라고 만약에 마음속에서 정말 의심 없이 나를 청년으로 보고 있다면 청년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조금 오늘 인트로가 길었는데 어, 처음 이렇게 새로운 프로그램을 시작하면서 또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가고 있는지, 우리는 누구를 청년으로 어, 부를 수 있나, 이런 조금 뭐 어, 물론 필요한 얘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시작을 해봤습니다. 자, 앞에서 너무 지금 오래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 아, 퀸즈본당 청년 우리 한 분을 모셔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우선 이렇게 초대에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아, 우선 자기소개부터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임수빈 클라라이고, 어, 저는 지금 퀸즈 성당 소속 출신이고, 또 저는 어, 현재 장학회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칠 년간 주일학교도 했었고, 어, 성령 기도회 청년들과 함께 또 했었고, 또 어, 성당 외에서는 어, 저희 선택 주말 프로그램을 같이 봉사하고 있습니다.
아, 엄청나게 많은 활동을 좀 하고 계시네요. 전에도 그런, 그러니까 본당 아, 안에서뿐만 아니라 그 외부에서도 어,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신데, 어, 이런 부분에서 아마 저도 이해가 가는 것이 조금 청년들 숫자도 많이 줄다 보니까, 그리고 본당 자체 내에서 청년들 그 구성원만으로는 또 진행될 수 없는 프로그램들이 많아서 아마 그 같은 교구 안에서 혹은 교구를 벗어나서도 특히 또 한국어권 어, 우리 청년들이 모여서 다양한 행사 아니면 또 그런 어, 신심 단체 운영이 되는 것 같아요. 맞죠? 네.
네.
<laughs> 자, 그러면 조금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아, 어떻게 처음에 우리 가톨릭 신앙을 갖게 됐는지, 뭐 처음에 뭐 부모님으로부터 받아서 모태 신앙인지 아니면 어떤 계기가 있었는지 그런 조금 사전에 좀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가톨릭 신앙을 갖게 됐습니까?
예, 저는 모태 신앙이고요.
음,
어렸을 때 세례를 받고 유아 세례를 받고 어, 어머니 아버지 일요일마다 성당에 이제 손잡고 가면서 저 첫영성체도 삼 학년 때 하게 되었고, 어, 그 견진 성사도 칠 학년 때 하고 이렇게 뭔가 해야 되는 과정 그 흐름 안에서 그냥 함께 성당 공동체 안에서 자란 모태 신앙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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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제가 그렇다고 해서 신앙이 이렇게 뭔가 굳건하고 믿음이 크거나 하느님을 이렇게 직접 느끼, 느꼈다기보다는 어, 제가 대학교 때 학교 이제 캠퍼스 안에서 가톨릭 청년들이랑 함께 그 봉사 활동을 하면서 조금 더 저와 하느님 간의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가게 되고, 그 이후로 이 성당에 와서 또 청년들 공동체 안에서 함께 봉사하면서 어, 그런 신앙의 의미를 다시금 되짚어 보면서 어, 그렇게 같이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 어, 전형적인 어, 그런 좀 바른 생활의 그런 청년들의 코스를 밟아온 것 같아요.
네.
어렸을 때 주일학교도 하고 뭐 제 나이 때 그 성사 생활도 하고 또 청년으로서 계속, 그럼 중간에 뭐 좀 냉담을 하거나 그런 적은 없는 건가요?
음, 어, 저희 부모님께서 그 신앙생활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셨고, 어, 집안의 그런 분위기 안에서 부모님께서 기도하시고 또 어, 서적 같은 것도 많이 읽으셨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거를 보고 자라면서 나에게도 신앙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많이 느끼게 됐어요.
음, 음. 음. 어, 그래도 어, 뭐 은총이지만 어, 다행히 그렇게 어, 좋은 부모님 또 신심 가득한 그런 부모님에게서 신앙을 배워서 또 이렇게 잘 인도를 받았다, 뭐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네요. 어, 어떻게 보면 정말 축복이죠. 네, 그런 어, 조건에 있지 않은 우리 청년들도 많이 있으니까.
네, 뭐 근데 그렇다고 해서 신앙이 되게 깊거나 <laughs> 이런 것보다는 아 그렇게 보고 자랐지만 또 저만의 그런 신앙 과정, 그런 여정을 걷게 된 거는 확실히 그 어, 대학교 가서 스스로 이제 해야 될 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어렸을 때는 사실 잘 모르죠. 어, 어렸을 때 그 예수님의 사랑을 또 부모님에 어, 대한 그런 감사함을 느끼기는 사실 어렵고, 맞아, 성장하면서 우리 신앙도 같이 이렇게 성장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대학교 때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렇게 좀 어떤 그 굳건하게 믿음을 다지는 그런 계기가 됐다고 했는데, 뭐 어떤 뭐, 뭐 사건이나 아니면 특별한 그런 일들이 있었나요? 아니면은 그 성숙한 친구들을 만나서 뭐 그렇게 된 건가요?
제가 일단 부모님의 그런 기대 안에서 아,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살았다가 대학교에 이제 처음에 가서 캠퍼스 안에서 생활을 하는데 어, 같이 이렇게 어, 어느 공동체에서 소속해서 같이 봉사하고 같이 할까 하다가 어, 그 미사를 같이 Eucharistic Minister이라고 드리는 그런 친구들이 주변에 또 제 기숙사 쪽에 살게 돼가지고 그 소개로 같이 하다 보니까 어, 피정 같은 것도 같이 함께 하게 되고 친구들이랑 대화를 나누면서 어, 이렇게 부모님께서 주신 그 신앙의 그런 expectation만이 아니라 아, 나와 하느님 안의 관계를 조금 더 들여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계기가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렇죠. 그 대학교만 가도 벌써 그 사회의 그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지고 그 안에서 또 여러 그 관계에 대한 경험도 하고 고민도 하면서 동시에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또 되짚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또 본격적으로 어, 이 시대에 우리가 이 시대에 가톨릭 청년으로 어, 살아간다는 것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학교, 아, 지금 그 뭐 직업이 있으신가요?
아, 네.
네.
저는 지금 유치원 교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유치원 선생님.
네. 중학교에서 재직하다가 최근에 이제 직장을 옮기게 돼서 같이 공부 병행하면서 어, 유치원생들이랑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laughs> 그럼 어쨌든 그 중학교든 뭐 고등학교든 유치원이든 물론 학생들은 뭐 두말할 것도 없고 같이 일하고 있는 그런 동료 선생님들이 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다 가톨릭 신자는 아니죠? 아니겠죠? 그러면 그 어떤 그 이념이 또 다르고 또 종교를 갖고 있을 수도 있고 또 비종교인들도 많을 테고 그 또 하나의 사회인데, 물론 뭐 한국 사람들 그런 사회처럼 막 되게 깊게 그렇게 개인적인 관계를 뭐 필요로 하는 그런 직장 분위기는 아닐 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내다 보면 어 신앙에 대해서 또 이야기할 기회가 분명히 있을 테고, 어 사회는 우리가 본당 안에서만 생활한다면 다 신앙인이니까 그런 마찰이 거의 없는데, 사회에서는 또 그런 어떤 이슈 아닌 이슈일 수도 있고 우리가 보는 그런 지향점이 다르기 때문에 대화 안에서 어떤 한계가 느껴진다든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또 그런 경험을 혹시 하신 적이 있나요?
어, 다행이랄까요? 제가 그 교육 그 분위기 안에서는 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념이나 신념 또는 종교에 대해서 어, 존중해야 된다라는 그런 기본적인 그런 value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 교육 계열 안에서는.
맞아요.
그래서 어, 그게 이제 어느 학교에 가냐에 따라서도 다르겠지만 어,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어, 자신의 그런 종교 활동에 대해서 어, 뭐, 아, 주말에 뭐 해? 주말에 뭐 계획 있어? 할 때, 아, 뭐, 나 우리 그 교회에서 무슨 봉사활동이 있어. 또는 어, 우리 성당에서 이런 일이 있는데 라고 얘기를 하기 편안한 분위기라고 저는 보게 되거든요.
음.
어, 뭐 학교마다도 다르긴 하겠지만 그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거에 있어서는 자신이 갖고 있는 value, belief에는 존중을 하자라는 저희의 그런 마음가짐이 있어서 어, 분위기 자체가 종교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는 그것은 나의 믿음이다라고 이렇게 어, 존중하고 들어주는 입장이 돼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코멘트를 하거나 opinion을 가지지는 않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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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어떻게 보면 되게 분위기가 좋아 보이긴 하나 또 어, 그거에 대해서는 함부로 얘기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어,
음.
음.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게 어, 지금 현대사회 특히 도시들 또 뉴욕이라는 정말 그 어, 다양성의 다양성의 그 집약체인 것 같은 melting pot이라고 부르는 이런 뉴욕에서는 특히나 더 개인주의적이고 또 그 개개인이 자 가지고 있는 그런 진리를 존중해줘야만 하는 그런 분위기라서 어떻게 보면 맞아 말씀하신 대로 어, 뭐 어찌 보면 다행일 수도 있고 뭐 그것 때문에 마찰이 일어나진 않을 테니까 또 한편으로는 내가 내 신앙을 어, 어떻게 보면 온전하게 이렇게 드러내면서 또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의 그런 뭐 어, 토론 정도는 이루어지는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조차 좀 차단이 돼 있는 게 아닌가.
네.
또 좀, 좀 차갑죠, 차갑죠. 그렇죠?
굉장히 조심하는 편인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니까, 예, 예. 음, 그러니까, 음, 음.
어려운 그런 얘기를 하고 물어보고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얘기하고 이런 주고받는 상호작용이 조금 덜하고 그냥 듣는 입장이 주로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그렇죠. 예, 예. 음, 음. 아, 예. 그 양면성이 있는데 아, 그런 분위기에서는 어떻게 선교도 되게 어려워요.
네.
그죠?
네.
다 어떻게 보면 닫혀 있고 되게 방어적인 어, 태도를 보이니까 또 그런 면도 어, 분명히 또 이 도시에서는 존재한다.
네.
그 본당 안에서 어, 청년의 입지는 어떤 것 같나요? 내가 청년으로서 이 본당에서 활동을 하는 것이 뭐 좀 조건이 괜찮습니까? 청년회는 있죠, 여기에? 당연히.
저희가 원래 청년회 안에서 여러 단체가 있었다가 어, 이제 숫자적으로 줄다 보니까 그 각자의 그 단체 안에서 열심히 하자는 취지로 청년회라는 그런 우산이 없어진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어, 그냥 각자의 단체 안에서 이렇게 하면서 서로 오래 알고 지냈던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어, 이렇게 또 같이 저녁에 한번 식사를 한다든지 어, 또는 신부님께서 이렇게 모여서 전례에 대해서 무언가를 한다, 뭐 또는 책을 같이 함께 읽어서 북클럽을 하자 할 때 같이 모이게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 제가 기억하기로 아, 진짜 한 십오 년 전만 해도 이 우리 퀸즈 본당에서는 청년회 규모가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좀 이렇게 따로따로 그, 그 청년회 안에서 또, 또 다른 청년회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네.
전례 담당하는데 뭐 성가대 그리고 교리교사는 따로 또 이렇게 모여 있고 뭐 그랬던 걸로 아는데 이제는 어, 그런 게 큰 의미가 없고 조금 아, 그렇다.
네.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모임을 갖는 그런 정도의 청년회가 됐다. 음.
네, 어떻게 보면은 예전에는 그런 단체들이 있었고 그 위에 이제 함께 연결을 해주는 그런 연합적인 차원에서 청년회가 있었는데 그런 청년회가 없어지고 어, 메아리라고 이제 저희 그 성가대, 뭐 소금 전례, 매, 레지오, 뭐 주일학교 이렇게 따로, 네, 저희 청년 레지오, 네, 소박하게 함께 <laughs> 돈독하게, 예, 네, 하고 있어요.
어, 저, 어, 청년 연합회 그런 거. 어, 어. 어, 메아리. 예, 예. 음. 어, 레지오도. 레지오도 지금 있나요, 여기? 청년 레지오 있어요? 어. 예. 아우, 그 있는 게, 있는 게 어디에 있는 게. 어.
네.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어, 어쨌든 청년으로서 본당이나 뭐 본당 신부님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본당 우리 어른들 사목회 또 그런 어, 임원분들 아니면 혹시 또 교회 우리 보편교회로서 어, 청년들에게 우리 교회 청년들에게 어, 해줄 수 있는 게 있을지 좀 바라는 점이 혹시 있을지 어, 좀 나눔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제가 이렇게 지내면서 제 예전에 <laughs> 이제 뭐 이십 대 초반 때에는 어, 뭔가 피지컬 스페이스 이렇게 뭐 소파도 있고 뭐 주중에 심심하면 갔을 때 누군가가 있고 청년들 중에 뭐 아니면은 어, 심심하면 여기서 모여 같이 뭐 하자, 뭐 아 이런 캠핑 아이디어가 좀 있는데 같이 여름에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으로 아 이렇게 아지트 같은 곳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컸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사실상 어, 이 공동체 안에서 이렇게 뭔가 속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받고 싶어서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장소가 없다 하더라도 청년들이 어, 쉽게 좋은 일이던 기쁜 일이던 함께 나눌 수 있고, 아, 난 여기 가면 그래도 어, 우리 청년들이랑 같이 이렇게 뭔가 커넥트 할 수 있어. 어, 여기 오면 그래도 좀 마음은 편안해 라는 그런 곳을 어, 바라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아, 맞아요.
네.
저도 돌이켜보면 어, 저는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나중에 대학생 때도 어, 늘 성당 친구들이 더 많았어요.
네.
학교 친구들이나 뭐 직장 친구들보다는. 그게 그 소속감이라는 거죠. 결국은 소속감. 그 장소적인 개념이 될 수도 있지만, 그래서 어떤 행사 같은 게 있을 때 와서 이렇게 으쌰으쌰하고 뭉치고 뭐 그런 장소적인 것도 있지만, 그, 그 공동체, 공동체잖아요. 우리 그러니까 한 형제 자매로서 청년회라는 그 존재가, 그 개념 자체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소속감을 주기 때문에 여기에 오면 어떤 집에 온 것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도 있고, 같이 활동하는 청년들이 다 우리 형제 같고 친구 같고 또 그런 가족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그것이 결국엔 이제 우리 신앙을 어, 더 한 단계 성숙시키고 우리가 같이 교회로서 앞으로 나아가는 어, 그런 본당이 어, 되는 게 아닌가 또 생각을 해봅니다. 맞죠? <laughs>
네, 얼마 전에 저희가 청년들이 이제 수가 줄어들면서 서로 교류하는 것도 조금 뜸해지고 봉사하느라고 바빠서 사실상 함께 모일 시간이 적었었는데, 어, 신부님께서 어, 우리끼리라도 어, 한 달에 한두 번씩 모여서 같이 책이라도 조금 읽으면서 나눔이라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하에, 사실 청년들 생각에는 책보다는 같이 이제 모여서 이렇게 시간 보내고 밥 먹고 이런 거를 이렇게 생각을 해서 모이게 됐는데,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모이다 보니까 그 나눔 안에서 어, 서로 조금 나누지 못했던 어, 기뻤던 점들 또는 지금 함께 어려웠던 점들 이런 걸 공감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더 돈독해지고 그 청년들끼리의 그 소속감이 더 생겨서 지금 그런 게 저희 성당 안에서 청년들 볼 때마다 더 반갑고 더 이렇게 아, 뭐 바자회가 있어?
음, 음, 음. 아,
그러면은 우리 이런 거 같이 도울까? 이런 얘기도 나오게 되고 어, 조금 더 서로를 돈독하게 생각하는 점이 생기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목회든 우리 어른들이든 아니면 또 사목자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우리 청년들에게는 좀 그런 장을 마련해 어, 주면 또 그 안에서 우리 청년들이 얼마든지 또 활동할 수 있고 또 소속감도 느끼고 또 그렇게 신앙인으로서 활동하는데 큰 도움이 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또 마무리하면서 끝으로 어, 청년들에게, 우리 같이 하고 있는, 활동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혹은 지금 조금 어, 신앙생활을 어, 활발하게 못하고 있는 그런 청년들에게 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마지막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성당 그 공동체 울타리 안에서 청년들이랑 함께 봉사도 했지만 또 즐거운 시간도 나누고 힘들 때는 또 함께 하고 또 다른 친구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는 함께 그 삶 안에서 그 시간을 같이 보냄으로써 위로도 많이 되었고 또 얻은 게 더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 중에 냉담을 하고 있거나 또는 성당 또는 교회, 신앙을 가질지 말지 고민하는 그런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그래도 함께하면 어, 더 배가 되는 그런 기쁨이 있다는 것, 어, 그런 제가 느꼈던 좋은 거를 같이 나누고 싶은 마음에서 하는 말이라는 거를 어, 받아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이게 무조건 성당에 와라, 뭐 너 미사 가야 돼, 또는 믿음을 가져야 돼가 아니라 어, 같이 함께 함으로써 너와 내가 나누는 게 있고 또 그 안에서 어, 기쁨이 배가 되고 힘들 때는 위로도 되니까 어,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어 라는 그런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어, 너무 개인주의가, 개인주의가 만연해 있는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다 보니까 전부 다 이렇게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스스로 아, 나 혼자든지 얼마든지 이렇게 잘 살 수 있어. 하지만 아, 결국은 우리는 서로 관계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함께 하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 다시 한번 또 해보게 됩니다. 또 이런 인터뷰 자체가 또 그런 청년들한테 또 한 번의 초대가 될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 자, 오늘 이렇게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또 다음에 또, 어, 좋은 기회 만나서 활동도 하고, 어, 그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참 우리 그 우리 KCB 새로운 초대석 진행자인데 또 초대석 기회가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한 번밖에 못했는데 <laughs> 또 계속 또 그런 일이 있으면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첫 시간으로 마련된 시간, 어, 퀸즈 성당에서, 어, 우리 또 한 청년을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 나눠봤는데, 어, 또 앞으로 만날 그런 청년들하고 얘기가 많이 기대가 됩니다. 어, 이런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교회로서 정말 한 걸음 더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청년, 어, 만남을 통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